제가 원래 하던 방식만이 좋은 방법인 줄 알았거든요. 강의를 통해서 아, 이런 방법이 있구나 생각이 들었던 게 굉장히 많았어요. 안녕하세요. 미용은 현재 2년 넘게 하고 있고 청담동에 있는 대형 살롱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사실 미용은 실전 기술인데 온라인으로 수강을 듣는다고 해서 과연 이게 이해가 될까? 접목을 시킬 수 있을까? 하는 고민도 했고, 너무 유명한 원장님들이 많아서 어떤 분 영상을 시청해볼까? 내적 갈등을 하던 도중 딱 하능 선생님의 펌 스타일의 노하우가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이제 바로 시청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제를 하게 되었습니다. 막상 들어보니까 원장님만의 방법들을 너무 쉽게 설명해 주셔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되게 저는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서 다른 원장님 영상들도 꼭 시청할 예정입니다. 제가 원래 하던 방식만이 좋은 방법인 줄 알았거든요. 강의를 통해서 아, 이런 방법이 있구나 생각이 들었던 게 굉장히 많았어요. 예를 들어서 펌을 말 때 이 정도의 바퀴수가 들어가면 아, 이런 컬이 나오는구나. 마른 머리에 약을 도포했을 때의 결과치도 알게 되었고, 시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꿀팁도 많이 공유를 해주셔가지고 시야의 폭이 굉장히 넓어진 것 같습니다. 열심히 시청하시고 공부하신다면 여러분들도 후회하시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 원장님들의 노하우를 배울 수 있기 때문에 미용에 흥미와 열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시술적인 부분에서 아직 어려움이 느껴지시거나 염색, 컷, 펌, 드라이 등 조금 더 기술을 향상시키고 싶은 분들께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21년도의 목표는 이제 또 다른 원장님들의 영상들을 공부해서 제 걸로 만드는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.